아니, 촛대가 일로 왔다 그러잖아요. 원래 사도행전 안디옥교에서 가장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가 나오는 거예요. 허다한 무리가 일로 오도록 해야지. 여기가 우리가 무슨 돈 백만 원 준다고 꼬시하고 이렇게 꼬시하고 되겠냐고요. 여기가 우리가 무슨 돈 백만 원 준다고 꼬시하고 이렇게 꼬시하고 되겠냐고요. 영적인 미스테리로 끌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내 앞에 보세요. 내 앞에 김바울 앉아있지. 여기는 고영일 구주와. 이게 내가 예배가 되겠어요? 차라리 눈을 감고 말지. 이래서 은혜가 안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표가 안 나온 게, 안 나온 이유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무조건 부정선거 한다고 되냐고요. 강서구에서 부정선거를 어떻게 하냐고 한번 해보라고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아니면 뭐 부정선거 안 했으면 얼마 나왔다는 거예요? 예? 당선된다는 거예요? 뭐예요? 내일부터는 이영한 전사가 당회장 직무대행 나 거기 가기 싫어요. 거기서 해주고 싶지 않아요. 오살리에서 나가봤더니 전부 다 다리 꼬고 앉았고 서명하고, 이게 오살리가 그런 장소냐고요. 뭔가 경건함이 있었던 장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옛날에 그러니까 그런 장소가 뭔가 두려운 경외함이 있어야지 귀신들도 겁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냥 우습게 가서 농담 따먹게 하고 그냥 대충 해서 돈 받을 목적으로 가서 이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럼 오살리가 그래서 하나님 다 때려치고 나는 광화문광장에 보이지 않는 오살리를 하나님 일로 오니까 성령님 저기 세게 역사해달라고 직접 관장해달라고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내가 국민 판사단으로 다 임명할게. 특검이 뭐냐고, 뭘 특검, 세 명이서 앉아갖고 특검이 뭐냐고요. 뭘 특검하냐고. 그렇잖아요. 자, 아까 나는 고영일 변호사는 나이는 나랑 닭, 닭띠예요. 걔가 나이가, 누가 나이가 많아 보여요? 나랑 같은 닭띠예요. 철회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광고 고영일 잘하는 건 뭐예요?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거. 그건 박수 쳐줘요. 그래서 우리가 내 앉는 자리는 비 원, 우파의 일 번. 저쪽은 좌파의 딱 자리 나눠준 거 아시죠? 우리 인사 안 하는 거 아시죠? 대화 절대 안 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내가 싫겠어요, 안 싫겠어요? 그래서 나를 졸로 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기는 거고. 또 자유통일당 고 변호사 내가 이게 책망했지만 얘 나이는 동갑이고 아직 내가 보기에는 영적으로 어려서 그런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착실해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보혈을 바른 거예요. 또 이명규 변호사 신앙이 없잖아요. 그래서 해서 뭐가 의로운 건지 아직 잘 몰라요. 소리 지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지혜롭게 은혜가 흘러가도록 이렇게 또 구주하는 그거 제일 막둥이잖아. 그래도 그냥 시킨데 원래 이렇게 소리 지르는 애가 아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고영일 영을 받았는지 갑자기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영을 뭘 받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도 파라클레토가 증자 성령인데 성령 없는 파라클레토만큼 비참한 게 없어요. 여기는 직무대행해서 거기 이제 이영한 목사가 직무대행 됐잖아요. 그리고 그때 자 백장로 다 하니까 누가 제일 좋아요. 그 남순 전사하고 딱 해가지고 그때부터 나는 사랑교에서 나쁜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그 저기 이, 이영한 전사 늘 오는 게 영상 내려달라 협박하는 게 다 일이에요. 영. 자, 김학성 장로님은 잘 모르겠지만 파라클레토 고문이에요. 이병규 고문이라고. 고문이 뭐 하는 거예요? 사건 이렇게 소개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장로가 되는 기본적으로 등록교인이에요. 나 등록 하나 한 적이 없어요. 나는 그래서 아너 명예장로를 알았어요. 그냥 명예장로 아시잖아요. 명예박사학위 갖고 교수 돼요? 안 돼요, 그거는. 여기는 안 만나요. 내 등록을 안 했는데 무슨 그냥 이충 박사님도 자격이 없어요. 왜냐면 칠십 넘으면 장로가 안 돼요. 그러니까 다 무자격자들이야, 우리는. 야매, 야, 다 야매들이야, 야매. 비정규직 장로들이야. <laughs> 그래서 조금 뭘 알아요, 교인들이. 내 앞에 보세요. 내 앞에 김바울 앉아있지. 여기는 고영일 구주와. 이게 내가 예배가 되겠어요? 차라리 눈을 감고 말지. 이래서 은혜가 안 있는 거예요. 자, 아까 고영일 변호사를 좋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리는 누가 해요? 김승규 변호사가 하는 거예요. 김승규 그, 그, 거기 변호사 누구예요? 고영일 변호사 그 사무실이에요. 내가 항소한다니까 뭘, 나를 사문서에 고소한다고. 고소하라고 그랬어요. 예? 예? 소리 안 질러도 이뻐하죠. 그렇잖아요. 김승규한테 가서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뭔 사기를 쳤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무슨 사기를 친 걸 알고. 지금 아니야 목사 그 교회 지금 며칠 전에 김승규 와서 할렐루야 둘이 사진 찍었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뭐 내가 이게 월남전도 아니고 지금 제일 큰 문제가 아니라 좌파 문제가 우파내에 지금 월남전이 벌어지고 있다고요. 뭐. 우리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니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안 가는 이유는 그래. 서로를 위해서. 무슨 말 예의상. 자, 남순 전사가 나를 그래갖고 백장로 항상 욕을, 욕을 해왔단 말이에요. 예? 이영, 김영, 이영한 전사도 나 째려보고 나 한번 커피 한번 접대하거나 한 적이 없어요. 바로 그, 차마 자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내가 유일하게 지금 당을 가입 안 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웬만하면 나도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렇들 누굴 전 가입하라고 권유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될 수 있을 만큼 합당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제가 왜 이러냐면 냉정하게 오픈하고 오픈하고 고치고 고치고 이렇게 가야 된다요. 사랑제일교회에서 구십 퍼센트 지금도 저를 사기꾼 알아요. 왜냐? 먼저 들어간 게 안 빠져나가니까. 내가 싸우는 적은 경찰, 검찰이 아니고 누구라고요?
안에 있네요, 안에.
얘들 신났어요. 지금 구속되고 이성이 저세했기 때문에 구속됐다고 할렐루야. 뭐 할렐루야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 그래서 내가 교회 안 간다 그랬어, 이제는. 직무대행해서 거기 이제 이영한 목사가 직무대행 됐잖아요. 나는 뭐예요? 시아파, 믿음파. 이 교회가 둘로 나눠졌어요. 신유파와 <laughs> 시아파. 거기에 봐보세요. 조건, 김대한 목사 조건 있어. 보혈 찬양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회계는 회계 전문가에게. 남수희 전사 회계 전문가예요. 박지현이 이, 이 사이클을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청년 사업들 김대한 목사 이걸 전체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전체 그 많은 청년들이 와서 피눈물 흘리고 떠나가는 걸 내가 들으면서 이게 기독교의 표지인가 싶어요. 어? 계약서 해갖고 퇴직금 안 주려고 계속 기간 짧게 해갖고 그런 사들이 다 뭐가 돼요? 악에, 악에 바치게 되는 거예요. 예, 공산혁명이 언제 일어났어요? 바로 그래, 볼셰비키 혁명 날 때 어떻게 일어났어요? 그 채찍을 때린 사람이 누구예요? 지주였어요. 여기 청년 사업단을 하는 사람이 그래서 되겠냐 이거예요. 다시 공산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이제 전광 목사님하고 대등한 관계를 가려고 해요. 교회도 못 살리는데 무슨 나라를 살려?
맞아요.
아니, 거기 앉아있으면 시다발에 병신 듣고 축구, 축구도 아니고. 거기 안에 졸로 알고 있어요, 졸로.
우리 내일 이리로 오면 되는 거예요?
아니, 나는 내일 안, 이제 안 가요. 안 가고 나는 우리 저 광화문 가정교회 한다겠다, 내가. 가정교회.
이리로 올 거예요.
가정교회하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겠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여기를 살려야 돼요. 아니, 촛대가 일로 왔다 그러잖아요.
아멘. 네.
원래 사도행전 안디옥교회에서 가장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가 나오는 거예요.
내일 몇 시예요? 몇 시예요?
그래서 나를 졸로 보는 거예요. 내일부터는 안 간다 그랬어요, 이제 교회는. 거기에 보혈의 우호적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사랑제일교회에서 이 수많은 귀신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요. 이제 내가 그랬어요. 오늘 내일부터는 안 간다 그랬어요, 이제 교회는. 왜냐? 거기 안에는 이미 저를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사랑제일교회 순위파, 남순이 전도사님 파예요.
아니, 이성희 변호사님하고
나는 뭐예요? 시아파, 믿음파.
아멘.
교회가 둘로 나눠있어요. 순이파와 <laughs> 시아파.
믿음별.
거기에 봐보세요. 자, 백장로. 자, 백장로가 어디 갔어요? 김동완 목사 교회 갔죠? 김동완 목사 죽기 살고 나 욕했죠?
네.
거기 같이 가 있잖아요.
네.
백장로, 김희정. 거기에 또 누가요?
이명규. 이명규.
노태정. 다 거기 가 있잖아요. 이 세상에는 보혈 찬양을 싫어하는 사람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좌파들은 보혈 찬양 싫어해, 좋아해요?
싫어해요.
여기도 싫어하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내가 싸우는 적은 경찰, 검찰이 아니고 누구라고요?
아이고, 안에 있네요, 안에.
그렇잖아요? 여, 우리가 내가 영의,
아이고, 안에 있네요, 안에.
그렇잖아요? 여, 우리가 내가 영의 일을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내일부터는 안 간다 그랬어요, 이제 교회는. 거기에 보혈의 우호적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교회를 여기를 보혈 찬양 싫어하는 분들이 다 장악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하라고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여러분, 이명주 이 변호사가 왜 등장했는지 아세요? 바로 백장로가 선임한 변호사예요. 이 변호사 어디가 있어, 지금? 백장로 같이 가 있어요. 그리고 김순기 변호사가 나를 사기꾼이라고 얘기했어요. 그건 누구한테 얘기했어? 김, 김순기 그 노인네가 어디서 알아요? 그건 정보를 줬대요. 누가 줬어요? 고영일 변호사 가능성이 이렇게 해요. 바로 최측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고영일 변호사를 좋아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뭐 내가 이게 월남전도 아니고 지금 제일 큰 문제가 아니라 좌파 문제가 우파에 지금 월남전이 벌어지고 있다고요. 뭐 정광 목사님 뭘 다 하시냐고요.
맞아요.
뭘? 아니 거기 앉아있으면 시다발에 병신 듣고 축구, 축구도 아니고.